지금 지상으로 이동 중인 국산 수리온 헬기는 국내에서 독자적으로 개발된 첫 한국형 기동 헬기입니다.
수리온은 독수리를 뜻하는 수리와 우리말 숫자 백을 뜻하는 온을 조합한 말로서 독수리의 용맹함과 기동성 그리고 국산화 백 퍼센트와 완벽성을 추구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수리온 개발로 세계 열한 번째 헬기 개발국 반열에 올랐습니다. 오늘 국민들께 처음 공개되는 F 삼십오 A 스텔스 전투기입니다. F 삼십오 A 스텔스 전투기는 주요 군사시설을 선제 타격할 수 있는 국군의 전략 무기입니다. 뛰어난 탄도탄 요격 능력을 자랑하는 지대공 유도미사일 패트리어트 쓰리입니다. 도발 원점을 가장 빠르게 타격하는 대한민국 전장의 신 K nine 자주 곡사포입니다.
동시 다량 집중 사격으로 적을 무력화시키는 다련장 로켓포 천무입니다.
지금 좌측 상공에 공군의 이칠삼칠 공중조기경보 통제기 피스아이와 에프 십오 케이가 삼각편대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피스아이는 한반도 평화를 수호하는 감시자라는 뜻으로 한반도 전 지역을 중첩 감시하고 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이천십사 년부터 전력화되어 실전 배치된 기체로 정밀 폭격 능력을 가진 공대지 미사일과 공대공 미사일을 탑재하고 있는 국산 첨단 전투기입니다. 다음으로 하늘의 도깨비 에프 포 전투기가 진입하고 있습니다. 공대공 전투 임무를 수행하고 대량 폭격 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조국 영공 수호의 역할을 든든히 맡아왔습니다. 에프 포는 칠십 년대 공군의 전력을 수직 상승시켜준 주역으로 여전히 건재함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더 강력하고 정확한 미사일 방어체계, 신형 잠수함과 경항모급 상륙함, 군사위성을 비롯한 최첨단 방위체계로 우리 군은 어떠한 잠재적 안보 위협에도 주도적으로 대응하게 될 것입니다. 국민들께서도 자부심을 갖고 우리 국군의 신뢰와 애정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차렷! 충성! 인사 끝!